오잉? 없다? 없어. 선이 없다? 놀라지 마시라. 한경희 높이 조절 무선 캠핑 선풍기. 더 이상 캠핑 가서 콘센트 찾으러 안 가도 되나요? 캠핑족들에겐 완전 신세계야. 이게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요, 무선이면 오래 못 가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사실 캠핑은 오래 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무선 휴대용으로 작정하고 만든 거라 배터리 용량이 무려 12,000A 대용량, 충전 시간 3, 4시간이면 완충되고 14인치 최대 풍속 3.5시간, 최소 풍속으로는 40시간입니다. 16인치의 경우 최대 풍속이 2.5시간, 최소 풍속으로는 30시간이라고 합니다. 와, 보통 캠핑은 먹으러 가는 거라 도착하자마자 음식하면 계속 덥잖아요. 선풍기 처음부터 계속 틀어놓게 되는데 이 정도 시간이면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틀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보시다시피 높이 조절이 됩니다. 가벼운 책상 위에 올릴 땐 거기에 맞게 낮게 높이 조절하고, 그러면 이렇게 책상 위에 올려놓을 수도 있는 거죠. 맨 땅에 세워서 놓을 땐 또 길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정말 대박이죠. 보통 캠핑 가면 여기 옮기고 저기 옮기고 다리 맞추고 짐 위에 올려놓고 쓰러지고 난리 나잖아요. 그럴 일은 이제 전혀 없어요. 낮게 사용하는 캠핑 선풍기는 많지만 높이 조절이 가능한 캠핑 선풍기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높이 조절이 가능한 선풍기라고 해도 야외에 강한 바람에 쓰러지는 현상이 많은데 해당 제품은 중간 지지대로 한 번 더 외부 바람으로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12단 풍속 및 자연풍 기능까지 있습니다. 풍속을 무려 12단까지 할 수 있고, 아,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그만큼 디테일하게 만든 거겠죠. 자연풍 기능은 1단부터 12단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5초마다 자연스럽게 바뀌니까 은은하고 부드러운 바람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또한 예약 기능 타이머도 1시간 단위로 무려 12시간까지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름처럼 무선 휴대용으로 만들어서 심지어 급할 때는 보조 배터리로 충전할 수도 있대요. 더욱더 놀라운 건 놀라지 마세요. 이거 괜찮은 건가? 보시다시피 충전부랑 케이블 연결부가 실리콘 커버라서 습기나 먼지 그리고 물이 들어가지 않게 막아줍니다. 캠핑 장비는 정말 금세 더러워지잖아요. 물 청소는 필수죠. 또 여기 보시면 디테일하게 가운데 쇠가 이어져 있어서 덜컹거림이나 흔들거림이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캠핑장은 보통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는 게 중요합니다. 또 경사진 곳은 얼마나 경사진데요. 그래서 너무 크다 싶으면 14인치, 아, 좀 큰 걸 사고 싶은데 그러면 16인치 이렇게 골라서 구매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름답게 휴대도 정말 간편합니다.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넉넉한 사이즈의 전용 보관 가방으로 간단한 짐을 포함해서 사용하기 너무 좋고, 사용하지 않을 경우엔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니시면 너무 편리합니다. 다가오는 캠핑 시즌, 아직도 땀 흘리면서 텐트 치실 건가요? 이젠 도착하자마자 요거 하나면 더위 싹 물러갑니다. 더 고민할 필요 있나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다음엔 더 좋은 리뷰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